십니까? 일경주입니다. 일경주. 일월 십오일 토요일 일경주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? 네, 오늘도 이제 주말로 이제 경마 다가왔습니다. 네, 오늘 하루 또 멋지게 한번 또 해봐야죠. 비록 뭐 경마가 지난주에 엉망이었습니다만 오늘 또 하루 또 잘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즐거운 하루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전반적으로 오늘 출전마가 많죠. 내일도 출전마가 많습니다. 또 부진만 부진마끼리 또 이 걸음이 좋은 주마들은 주마들끼리 또 출전해가지고 또 이 각축을 펼치는데 또 거기서 우리가 또 잘 또 만들어 봐야죠. 자, 오늘 또 이제 몇 경주 이제 시작하는데 오늘은 가능하면 머리를 놓고 이렇게 하는 것도 나름대로 이제 저거지만은 복승식보다는 삼복이 나으니까 삼복을 한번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마권을 우리 이제 마투라고 얘기를 하죠. 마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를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엮는지 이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서 또 마투 엮는, 마권 엮는 방법도 또 한번 중요하긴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걸 한번 보면서 경주도 한번 해설을 해보겠습니다. 일경주, 일경주 갑니다. 아, 일경주는 천 미터 육 등급 신마들이 항상 신마들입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마들은 이 항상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에서는 뭐, 뭐 지난번 같이 뭐 생판 뭐 주, 주행검사 바닥 쳐놓고 또 이제 뭐 머리를 친다든가 그러면 좀 답이 없습니다만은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피디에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죠. 어, 피디에프 보면 일단 이 데뷔마인 키클리런 이, 이 말이 이 테이크 차지 인디 자마인데, 예, 요 말이 이 주행검사에도 걸음 탄력이 괜찮았어요. 이 재검마 질주대로와도 뭐 크게 뭐 뒤지지 않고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 역주를 잘 펼쳤습니다. 그래서 텐번이 오늘 뭐 큰 이변이 없지 않는 텐번은 들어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또 각지를 또 한번 해보면은 이 선행마로는 어 팔 번, 삼 번, 육 번 정도 되겠고, 선입형으로는 신마들이니까 뭐 각질이 정확하진 않지만은, 아, 그래도 제가 이제 그동안 주행검사와 이제 뭐 한 번 뛴 말들도 나와 있죠. 이 그런 거를 추론해서 이제 각질을 한번 제가 참 잡아봤습니다.
일 번이죠. 일 번, 구 번. 이렇게 일단 팔, 삼, 육, 십. 텐도 선행이 좋습니다. 선행은 저도 기록상 보면 네, 뭐 텐도 오늘 선행을 충분히 나갈 수 있다고 보아집니다. 그래서 십, 팔, 삼, 육 이렇게 세 마리가 경주를 이제 이끌어가면서 천 미터 이제 이렇게 출발을 잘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경주도 보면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신마라서 이래 보면 지난번에 이 요 말이 지금 삼 비다. 이 조금 이 등급이 좀 이 좀 부진한 말이랄까 뭐 이런 말들하고 좀 붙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제 여기도 우리가 보면 이제 여기서 이 나와있죠. 삼 비, 이, 이 C는 그날의 인기도 A, A는 일, 이, 삼 등으로 팔렸던 말, 그 다음에 B는 이제 사, 오, 육 뭐 이렇게 팔리고 C는 뭐 거의 관심이 없었던 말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중삼, 아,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중 일, 이, 삼, 사, 아니 상, 상 일, 이, 삼, 중 일, 이, 삼, 그 다음에 이 하 일, 이, 삼 이렇게 구분 아홉 단계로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그 말의 그 구미를 이렇게 나눴다 봤다 그랬죠. 근데 요 중삼이면은 조금 이 말도 조금 좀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내가 여러분들 배팅할 때, 아, 이 말이 이, 이 속된 표현으로 이 부진마 경주인지 아니면은 아, 좋은 말 구민지 좀 뛰는 말 구민지 이런 걸 이제 해야 됩니다. 뭐 그랑프리는 뭐 출전마들은 뭐 상, 상상으로 되겠죠. 상일, 상이 이렇게 뭐 되겠죠. 뭐 대상 경주는 뭐 상등급 예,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오 번이 테스타마타 자마고 육 번도 테스타마타, 이 칠 번이 이제 테이크 차지인데 오늘 이 가장 인기 좋은 십 번 키클, 키클리런 이 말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보죠. 오늘 여기서 이제 이 팔 번을 보느냐 일 번을 보느냐, 이 내가 지금 뛴 걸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번은 좀 이 근데 이거는 이 중이로 나와 있어요. 그죠? 중이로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래서 그날도 출발은 무난하고 막판 걸음도 무난했는데 내 제가 이거 보니까 아, 요 은혜 드립을 이, 이, 이동국 기수가 이제 기승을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, 아, 요 조금 더 말머리가 조금 아쉬웠던 이게 선행 이 빅수고와 이 한강 챔프하고 같이 칠 글로벌 하고 같이 이제 잘 이 걸음을 잘 보내줬습니다. 보내줬는데 마지막 이 좀 말머리가 조금 제가 보면은 뭐 이동국 기수를 뭐 <laughs> 디스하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좀 말머리가 좀 마음에 안 들었다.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뭐 채찍은 갖다 대는데 뭐 제대로 된 건지 뭐 이런 제가 한번 요거 뛰는 걸로 봤습니다. 봤는데 아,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오늘 선행을 잘 받아가 문성혁 기수가 오늘 하면서 오늘 잘 말머리를 해줄 것 같다. 이 옛날 주행검사에 백이십이 초 때 들어왔으니까 충분히 되는데 아까 일 번을 볼 거죠, 팔 번을 볼 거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 번이 지난번에 백삼 초 때인데 주로가 보니까 포화주로예요. 포화주로인데 이날 또 뛴 걸 보니까 뭐 이 초반에는 좀 이 좀 뒤에 나오다가 치고 올라오면서 이제 쭉 끌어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하는데, 그래서 팔 번을 놓고 가는 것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십 번은 뭐 이번 김영곤 기수가 지난번 주행검사 때 오늘 주, 주행검사 다 합니다. 아, 오늘 자는데 오늘 가장 복병마는 오늘 제가 보면은, 어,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는다고 보는데, 이 십일 번 비트업이 조금 더 이제 이십, 사십오 분 발주니까 아직 시간이 있죠. 예. <laughs> 예, 하다 보면 비트업이 좀 오늘 복병마다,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이영조 교사가 오늘 육 번 논스톱 알리하고, 예, 십일 번 비트업 두 마리를 출전시켰는데, 아, 지난번 논스톱 알리는 보니까 네스타마타 자마인데, 아, 아직은 좀 걸음을 좀 더 만들어 봐야겠다. 예, 아직은 걸음이 아직 안 나온다. 근데 요, 이 비트업은, 예, 지난번에 최원준 기수가 이제 기승을 했는데, 이 제대로 걸음을 보이지 못하고, 이 막판 뭐 출발도 좀 못했어요. 못했는데, 이것도 이날 보니까 비트업 보니까, 아, 출발은 저걸 했는데 좀 그래도 막, 막판에 좀 쭉 끌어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가장 요 비트업이 이 복병마다. 그래서 이영조 교사님의 아들인 이혁 기수가 이제 기승을 했죠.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오늘 뭐 걸음을 조금 더 끌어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이제 이 요 첫 경주니까 시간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이 삼복, 글씨가 또 삼복조를 엮는 방법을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은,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일, 이, 맨, 이 우리가 이, 이 막걸리 보면 첫 줄, 두 줄, 세 줄 있죠. 둘째 줄, 셋째 줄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맨 윗줄에 일, 이, 삼, 사 하면은 이게 삼복조로 엮으면 삼복조. 여기 일단 여러분한테 뭐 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는 분을 위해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, 예를 들면 네 구멍이 나옵니다. 네 구멍. 네 구멍 나오는데 이것이 삼 착 안에 들겠다. 무조건 삼 착 안에 들어오겠다라고 생각하는 말을 만약 오 번이다 라고 하면 여기다 딱 쓰고, 그럼 구멍수를 줄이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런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요거를 보면은, 그래서 오 번 놓고 여기다가 뭐 일, 이, 삼을 샀다라고 가정하면 세 마리죠. 이거는 이 삼 착 안에만 들어오면 됩니다. 그럼 만약에 일, 이, 삼이 일, 이, 삼 착, 뭐 삼 착 안에 들어왔다. 이 오가 저자 육 착으로 돼. 그러면 이 꽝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오가 삼 착 안에 들어오면서, 어, 예를 들면 요 구멍이 이 요걸 복조를 하니까 세 구멍을, 한 구멍이 줄어드는 겁니다. 요렇게 한 네 구멍, 그러니까 이런 구멍을 줄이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만약에 요것도 있는데 여기서 또 뭐 한 칠 번이 거의 이, 삼 착 안에 들어오겠다.
라고 일, 이, 삼 착 안에 뭐 들어오겠다라고 하면 요거 칠 넣고 일, 이, 삼 이렇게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인데도 불구하고 세 구멍밖에 안 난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구멍수를 줄이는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아, 야, 아리까리하다. 일 번이 오 번이 삼 착 못 들을 수도 있지 않지. 그럼 이렇게 사는 겁니다. 네 구멍 이렇게 사는 겁니다. 네 구멍. 이건 삼 착 안에 들어오겠다. 그러면 아까 이렇게 세 구멍 사든지 안 그러면 이렇게 오, 칠을 이렇게 일, 이, 삼 착 안에 들어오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세 구멍. 그리고 다섯 마리인데도 세 구멍. 이렇게 만드는 방법입니다. 이게 첫, 우리 그, 이 마토 그 종이에도 있고 그 이 앱에도 있는데 첫째 줄, 둘째 줄, 셋째 줄 이렇게 엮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시면은 훨씬 더 이, 이 배팅 방법에 이 구멍수도 줄이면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고, 이거 요번 경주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십 번이 이제 예, 머리다. 십 번이 삼 착 안에 들어오겠다. 그러면 여기 첫째 줄에 십을 칠합니다. 십을 칠 첫째 줄에 칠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팔이냐 일이냐, 아, 보니까 아, 팔은 들어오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칠하고, 그리고 셋째 줄에다가 만약에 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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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번에 뭐 그렇게 가겠습니다만 일, 구, 십일 이렇게 하면은 다섯 마리를 다 엮으면서도 세 구멍만 예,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전체를 다 만약에 이 다섯 마리를 삼복으로 산다고만 몇 구멍이냐면 삼, 이 해가지고 열 구멍이 나옵니다. 열 구멍이 나오는 거를 세 구멍으로 줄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권을 여기 막 살 적에 이 구멍수를 최대한 줄여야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마권을 이 줄이는 방법을 예, 지금 여러분 저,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에는 어, 이 첫째 줄하고 둘째 줄하고 셋째 줄에 어떻게 표기를 하느냐. 쌍은 뭐 어떻게 하냐 그러면 뭐 쌍까지 제가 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쌍까지 무조건 일, 일에다 칠하면 무조건 이 말은 일 착에 와야 되니까 그건 뭐 우리가 그냥 이 하기가 뭐 요번 키클리어런이 신마라서 완전 쌍이다 라고 또 강, 가감하게 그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죠. 그래서 일, 아까 말씀드렸는데 첫째 줄에 뭐 삼 착 안에는 들어오겠다. 요 이 착, 일, 이, 삼 착 안에는 들어오겠다. 그리고 요 이제 복병마를 이렇게, 복병마를 이렇게 받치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일, 일, 이, 삼 착 안에 안 들어오고 그러면 꽝이 되고, 이것만 여기 있는 것말이 들어오면은 꽝이 되는 거죠. 이 첫째 줄, 둘째 줄에 있는 거는 무조건 삼 착 내에 들어와야 된다. 삼 착 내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구멍수를 줄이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이제 예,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제가 이제 여기서 막 했다 나가면 십, 두, 두 줄 치고 팔, 그러면 요건 첫째 줄에 하고 요거는 둘째 줄에 하고, 그래서 막 얘 일, 구, 십일 이랬다면 셋째 줄에다가 요거를 치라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지금 내가 지금 텐 팔 놓고 일, 십일만 하려고 했는데 구가 우승바람이 조금 이 보니까 이 매니비 삼한데 걸음이 괜찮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러다 보니까 아, 이 다섯 마리를 만드는 방법을 어떻게 해볼까라고 했는데 팔을 위로 깔까 일을 위로 깔까라고 해서 생각을 했는데 같이 보니까 좀 팔이 낫다. 이래서 이 여러분들한테 이 첫째 줄, 둘째 줄, 셋째 줄 이렇게 칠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런 걸 예, 구멍수를 주는 겁니다. 그럼 만약에 템플 이렇게 다 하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 열 구멍이 되니까 열 구멍을 이 세 구멍을 줄이는, 예, 그런 것도 하나의 그 여러분들이 배팅 액수를 줄이는 거죠. 뭐 이러면 그물, 그물, 그물망이니까 뭐 확, 확률은 좋습니다. 열 구멍 사가지고 맞추면은 뭐 열 배 이상은 맞춰야 되니까 별로 재미가 없죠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이, 이 두, 두, 두 줄 치면은 그런 거다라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이 특별히 뭐 설명드릴 거 없고, 뭐 일단 한, 이 보면은 어, 구 번을 봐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데, 지난번 최범용 기수가 이 재검해가지고 그 나름대로 끌어 올렸습니다. 올렸는데 이 선행을 잘 붙었어요. 잘 붙었는데 막판 걸음도 이제 이, 잘 왔습니다. 그래서 구를 좀 놔야 되겠다. 그러면 다 놓고 하려니까 너무 구멍수가 많지 않느냐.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텐은, 텐은 무조건 굳었다. 그럼 밑에 네 마리면 영다. 그러면 사, 삼, 이 해가지고 육을 지우면 네 구멍이 나옵니다. 네 구멍. 한 구멍 더 할 것이냐, 이 세 구멍을 만들 것이냐, 네 구멍 만들 것이냐는 예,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시겠죠. 네, 그렇게 해야 되는 구멍수를 만드는 방법, 예, 최대한 구멍수를 줄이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. 그 여러분들이 이 배팅을 이, 이제 보시고, 어, 제가 이제 배팅 방법을, 예, 구멍수를 줄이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이 배팅 전략이죠. 예, 무조건 뭐 열 구멍 한다고 해서 뭐 그물망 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일 구멍 하면 열 배 이상 맞춰야 뭐 일단 뭐 되는 건데, 예, 열 구멍 하느냐, 예, 세 구멍 하느냐, 아니면 네 구멍 하느냐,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배팅하는데 이렇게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잠시 후 첫 경주는 뭐 신마들이라서 특별히 뭐 보이는 말이 특별히 뭐 이 이상한 말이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닌데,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면서 예, 삼복으로 안전하게 예, 배팅을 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이 텐을 놓고 가는 것이 좋겠다. 쌍승, 쌍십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이거 십일 번 비트업이 상당히 조교를 어, 최원준 기수가 이제 최원준 기수도 이제 그, 이 저거죠. 예, 최원준 기수도 이 트랙 라이더, 우리가 이제 오늘의 경주 그 최원준 기수 최원준 기수 트랙 라이더, 이 조교만 전문으로 시키고, 아, 말은 타지 않고 하는 사람을 이제 트랙 라이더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트랙 라이더가 이 최원준 기수가 이 지난번, 지난번 말을 탔습니다. 이제 말을 안 타고 이 조교만 전담하는 그런 최원준 기수가 조교를 시켰고, 이번에 이제 그 이혁 기수가 이제 기수를 하게 되는 십일 번이 상당히 오늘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요번 요 경주까지는 다 오늘, 어, 민태민 위원과는 삼 경주, 사 경주, 칠, 칠 경주를 전화 통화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경마 해설과 함께 이 유령말을 또 여러분들한테 해설해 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. 그래서 삼 경주, 사 경주, 칠 경주, 예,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어, 지난주부터 이번 주부터는 이제 민태민 위원이 에이알에스, 에스엠에스 다 이제 합니다. 에이알에스 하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들어보시고, 어, 그래도 고배당 잘 맞춰주는, 어제도 이십 회짜리 막 탁탁 맞춰, 단통으로 <laughs> 맞춰주고, 하여간 대단한 친구입니다. 자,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 마치고, 예, 제주는, 제주 부산은 제가 시간상 못해드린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주는 쉬고 이 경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언제지?